우리 같은 친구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무난하게만 가서 주도권만 잡아줘도 나쁘지 않다는 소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바이 지금 bottom에 숨어있는 것 같거든요?
그럼요.
얘 노플인데 안 되나?
특히 나피리의 성장세가 좀 좋고요.
그냥 Q궁하면 못 잡나 이거?
아, 피넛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딜이 좀 애매한가?
메이플이 팀을 위해서 은퇴를 번복하고 다시 온 메이플이라 웬만하면 게임에 잘 넘어가진 않습니다.
더블 빠지긴 했다. 아, 까비. 아니 좀 애매해서 이게.
메이플 입장에서도 찐찐막이라.
그러니까요.
예.
예.
잡았다.
작년이가 재작년. 아직 기회
지금인가요?
잡았어, 잡았어. 무조건 잡았어.
있다.
이거 봐.
지금인가요?
그래. 그렇지.
빵타 들어갔습니다.
아, 여기 진짜 오래
와.
이거야.
있었거든요.
예. 정말 숙성된 예, 땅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긴 해야 돼 계속.
반피 피넛
C자부시도 먹었고
저런 거 탈리아 저기
대기 중.
탈리아가 C자부시 돼 있어서
예, 안 뺏어 오고요. 가서
일단 먹었어. 나이스.
오!
잘 먹었고.
뺏었고요.
그래서 탈리아 쪽?
예, 예.
오케이, 여기까지 잘 뺐네요.
일단 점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hit and run에 성공하며
와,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 그러니까 이거 먼저 걸긴 해야 될
네.
급기에 진출한 거 치곤 결과가 괜찮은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것 같거든요? 아, 좀 애매해 보이는데.
그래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잘 긁었다. 오케이, 탈리아 피 없다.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도 꽤
자,
일단 탈리아 피
많이
이제
많이 빠졌어.
긁었습니다.
용 먹었고, good.
용은 자, 블루가 먹었고 가자!
먹기 좋은 각을 만들었고
정지명령!
나필
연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반응.
W가 없었나 보네? W 빠졌나 보네. 잡았다.
네, 가사 체력이
Good.
나피리를 잡았습니다.
Good. 그렇지. 너무 잘 받고.
용 먹고 가사 잡고 그죠?
한화생명 맞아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근데 바이 안배서 둘 다 궁을 안 쓴 거라서.
네, 어차피 요릭은 없고
근데 얼려놓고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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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오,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아, 씨발, 쌍거리.
너무 잘 올려.
떨어졌는데요.
먹었어요.
블루가 먹었고요.
나이스. 야, 오로라 대박.
네. 자, 진격이다.
네.
바이 잘 물었고.
나피리 쪽.
네. 자, 결계 이후에
이 근데 킬캐치가 됐고
그렇지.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이길 것 같은데?
나피리가 한 번 더.
당 이겼지,
긁어놨습니다.
네, 일단 좋고요.
이거는.
근데
이긴 한타지.
들어간다.
그리고 스윙.
그래.
되었습니다.
이제 들어갈 타이밍.
그리고 제카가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예.
노플.
그렇습니다. Triple kill.
노플. Quadra. Quadra kill!
아, 더 quadra kill. 더 잡을 사람이 없어요.
Super soldier!
예, 그리고 한화생명.
관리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 그렇지. 그냥
이거
오히려 우리가
이거 끝난 거야.
우리가
그냥 죽었어, 이미.
간다.
강제로 거는 게 가능해서
이미 죽었어.
밴픽.
그냥
살 수가 없어.
와, 올인.
꽂아버리는데요.
베티 컷.
예.
어?
우디 컷. 다음 누굽니까?
바이안베사야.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아지도 쫓겨나고요.
예, 탈진 걸렸고요.
예.
추격해서
이 맛이거든.
사냥 시간입니다.
네, 급속 충전 잠시.
여기까지.
네, 이것까지만 해도 우린 욕먹고 바론으로 회전해도 늦지 않는다.
오바는 하면 안 돼. 살리아기 때문에, 살리아는 이제 조금 빨리면 안 좋기 때문에.
네, 두 명이 아웃된 상태입니다.
를 먹으러 갈래요.
그렇죠. 누구냐?
되겠어?
내가 갈게.
내가 한다!
몸으로
내가 간다.
잠깐만.
근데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걸자. 캐틀, 그렇지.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다.
찝었어요. 제제이야.
근데
아.
정지명령 결계.
파고들면서 와,
아, 다 죽입니다.
PSG 싹 다 쓸립니다.
그렇죠. 우디까지 커트. 한화생명.
생명!
한화생명!
결국 체급이 미룰 수 없으니까 단체로 갔는.
연맛이거든요.
예.
아니 그래서 PSG 분위기 분명 괜찮은 구간이 있었는데 한화생명 e스포츠 본인들 조합의 색깔을 살려서 완벽하게 KO를 시키는 것 같은데요?
끝낸다고? 끝낼만 하거든요. 끝났는데 이거? 끝났다.
그럼요.
예.
이건 픽의 색깔 그리고 팀의 색깔 잘 살리고 있습니다.
잘했다. 초반에 뭐
아니 아지?
와우.
용싸움?
와우, 아지.
야,
잠깐만.
그리고
아지.
끝났지? 제제이야.
넥스트 게임에서 체제.
GG.
좋다. 응? 좋아.
야.
한화생명 1승 1.
작년이가 재작년.
좋은데?
아직 기회 있다.
좋은데?
예.
지금인가요?
야, 이러면 잡았죠?
막타 들어갔.
야,
여기
와우.
씨.
진짜 오래 있었거든요.
예.
메이플도 오래 참았는데
정말 숙성된 네 땅굴 먹었습니다.
예.
킬.
피넛 잘 노렸다.
딜라이 바로 올라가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용싸움이 그래도 이즈가 3회 1체가 있긴 한데 때리면
반피 피너 대기 중. 예, 안 뺏어
탈리아가 진짜 90에
세거든요?
오고요. 가서
있어서
일단 간다.
뺏어 뺏었고요.
먹었어 피넛.
계속고요.
그리고 탈리아 쪽?
예, 예.
일단 먹었거든요.
일단 점멸 있어요.
자리만 밀어내고 다시 mid, 다시 mid.
그래서 이렇게 hit and run에 성공하면 드래곤에 너무 용을
네.
한번 빼야, 한번 빼야.
치려고 뭉치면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그러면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우와, 잘 긁었다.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자,
이러면
그래도 꽤 많이
이제
먹었죠?
긁었습니다.
용은 자, 블루가 먹었고 가자!
먹기 좋은 각을 만들어
먹고 나삐리!
정지명령!
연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반응 때
나삐리 좀!
네, 가사 체력이
나삐리 좀!
나피리를 잡았어요.
나이스!
용 먹고 가사 잡고.
한화생명. 네, 한화생명 결국 이 <laughs> 밀고 당기게 하는 과정에서
야, 잘 갈았다, 피.
뭐 이니시를 할 수 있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상대 요리가 없다죠? 요리가 없다? 지금 요리가 없다?
그렇군요.
야, 근데 강타
맞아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싸움 안 되게 이거 밀어내야 되는데?
네, 어차피 요릭은 없고.
바드궁! 바드궁!
근데 얼려놓고 너무 잘 얼려서
오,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떨어졌는데요.
먹었고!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진격이다.
네, 나필 있죠.
그리고 파고 들어갔죠.
네, 자, 결계 이후에
이 근데 킬 캐치가 됐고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나왔습니다.
나삐리! 나삐리!
네, 밀당 좋고요.
와, 뺐다!
근데
그리고 앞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와우!
초이.
제우스가 그리고
이제 들어갈 타이밍.
야, 이거 잘했다.
제카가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예.
그렇습니다. 트리플 킬.
제우스 안배사 보소?
하나 더 quadra kill.
그렇게.
더 잡을 사람이 없어요.
예.
아, 이거는 바드 궁도 너무 좋았다.
그래서 한화생명 좋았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저 좁은 구역에서 3인 스턴 걸어서
연이어 한화생명.
결국
예.
예.
이렇게 제우스가 뚫고 들어와요.
왜냐면 미드 관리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예. 이 PSG가
그럼 오히려 우리가 간다.
이러고 갈렸을 때 피넛!
강제로 거는 게 가능해서 그냥
키.
와, 위에다
야!
꽂아버리는데요.
올인!
베티컷, 우디컷.
예.
다음 누굽니까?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갈
아지도
럭진
수 있죠.
쫓겨나고요.
예, 탈진 걸렸고요.
예.
추격해서
바이 안배사 연계.
사냥 시간입니다.
네, 급속 충전.
누가 시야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일단 탈리아
누구냐?
내가
그래서
내가 간다!
갈게!
궁치고, 오, 탈리아?
내가 간다!
네,
근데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바이 들어와요.
이거거든요. 어쩔 수 없죠.
근데
와!
정지명령 결계.
파고들면서 와.
아, 다 죽입니다.
PSG 싹 다 쓸립니다.
야, 이게 결국 카르마를 하고 저렇게 하면 바이 들어오는 거 못 막는다니까.
자, 우디까지 커트. 한화생명.
이러면 1승 1패로 재난TV.
살려서 완벽하게 KO를 시키는 것 같은데요?
그럼요.
예.
이번 픽의 색깔 그리고 팀의 색깔 잘 살리고 있습니다.
아니 아지?
와우, 와우, 아지,
<laughs> 야. 그리고
어우.
아지.
예.
넥스트 하면서 치즈.
어우. 야, 재난TV 가는구나, 과연.
GG.
한화생명 1승 1패입니다.
예.
작년이가 재작년. 아직 기회 있다.
지금인가요?
예.
지금인가요?
피넛!
막타 들어갔습니다.
아, 좋았어, 피넛!
아, 여기 진짜 오래 있었거든요.
예. 정말 숙성된
예.
와, 이거 게임 흐름이 좀 이런 데서 이득
지금 계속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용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봐야 되는데, 싸움에서.
반피
C자 부시도
아마?
피너 대기 중. 예, 안 뺏어 오고요.
탈리아가 C자 부시에 있어서
가서 뺏었고요.
와, 피넛!
그리고 탈리아 쪽?
예, 예.
일단 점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hit and run에 성공하면
이러면 괜찮죠?
예.
이거?
늦게 진출한 것 치고는 결과가 괜찮긴 하죠.
오, 잘 뺏었다.
또 드래곤에 너무 용을 치려고 뭉치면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자, 긁는다.
그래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와, 잘 긁었어 이거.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자, 이제 용은
그래도 꽤 많이 긁었습니다.
자, 욕
먹기 좋은
자, 블루가
먹었고.
각을 만들었고
먹었고 가자! 정지명령!
자, 여기서
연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반응
네, 가사 체력이
나피리가 잡았다.
나피리를
나피리
오케이.
잡아!
나피리 W 없는 거 제대로 캐치했죠?
용 먹고 가사 잡고.
아, 콤보 좋았어.
네, 하나님은 결국 <laughs> 서로 밀고 당기게 하는 과정에서
이거 바이랑 암베사 완벽한 콤보.
할 수 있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맞아요.
네, 어차피 요릭은 없고.
근데 얼려놓고
와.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떨어졌는데요.
너무 잘 얼려서
자, 피도 또 먹었고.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진격이다.
네, 나피리 쪽
요러면 지금 각 좋긴 한데.
네, 자, 결계 이후에
캐치가 됐고
오, 지금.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나왔습니다.
나피리가 한 번 더.
가, 그렇지.
네, 밀당 좋고요. 들어갔다 나왔다.
제우스.
그리고 아메리카 트윈.
이제 들어갈 타이밍.
그리고 제카가 진영을 이미
예.
그리고 들어가면서,
갈랐어요.
그렇습니다. Triple kill!
야, 한화생명 잘한다.
하나 더 quadra kill!
트라킬.
와, 제가 quadra kill이네.
더 잡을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한화생명 하는 건데.
에이스! 예.
자, 일단은
왜냐면 미드 관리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예.
하나부터 이기고,
이게 미드가
그럼 오히려 우리가
야,
오니까
간다!
정지명령.
강제로 거는 게 가능해서 그냥
갱킹!
와, 위에다 올인!
꽂아버리는데요.
야,
댄디컷!
예.
야, 바이 암베사 조합 지린다.
우디컷! 다음 누굽니까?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아지도 쫓겨나고요.
예, 탈진 걸렸고요.
예.
추격해서 네,
사냥 시간입니다.
잡아라.
급속 충전 잠시. 예.
누가 시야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누구냐?
내가
오,
내가
갈게!
그냥 질러.
간다.
내가 간다!
그냥 질러.
근데 메이플가 가면
네.
<laughs> 그냥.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근데 파고들면서
결계!
와,
와.
아, 다
PSG
와, 조합
죽입니다.
싹 다 쓸립니다.
봐라. 바이 암베사 조합 말 안 되는데.
저 우디까지 커트.
이거는 끝내러 가겠는데 이거?
한화생명.
결국
다음에 색깔을 살려서 완벽하게 KO를 시키는 것 같은데요?
아, 큰 거
그럼요.
예.
이건 픽의 색깔 그리고 팀의 색깔 잘 살리고 있습니다.
오는구나. 큰 거 온다.
아니, 아지?
아이고.
와우, 와우, 아지,
<laughs> 야.
그리고
아지.
1승 1패 한화생명.
넥스 깨면서 7대 한화생명 1승 1패입니다.
예. 야. 예. 한화생명.
맞아. 메인 하이라이트 온다.
분명히 PSG가 당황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 거기서
조추첨.
탈리아가 지금 말하자마자 죽을 각?
지금 있다.
지금인가요?
<laughs> 어, 예? <laughs> 네.
막타 들어갑니다.
여기 진짜 멋있어요.
아, 냄새 잘 맡는 거 아니었어?
예, 정말 숙성된 땅골 먹었습니다.
뭐야? 아니 이거 사리는 거 아니었어?
킬.
드래곤에 너무 용을 치려고 뭉치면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한번 나가자. 나갔다 와야 돼. 나갔다 와야 돼. 그냥 여기다 Q 박네?
그래서 벽 긁어놨고
바두고?
네, 공사가 됐고요.
정면으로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지금 바두고? 지금 바두고?
자, 이제
그래도 꽤 많이 긁었습니다.
근데 상대가 못 들어온다 아예.
용은 자, 블루가 먹었고 가자!
먹기 좋은 각을 만들었고 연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정지명령!
그냥 잘 싸워야 돼. 잘 싸워야 돼. 잘 싸워야 돼. 근데 구도는 너무 좋다.
네, 가사 체력이
위에가 다 물러 빠지긴 했다.
나피리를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용 먹고 가사 잡고.
한화생명.
뭐 이니시를 할 수 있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이거는 잘 생각하게 해야 돼. 이거 바이퍼 형 반피다?
그렇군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야, 이거는 조금 생각하긴 해야 돼, 이거는.
어차피 요릭은 없고.
와, 근데 잘 올렸다.
근데 얼려놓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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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떨어졌는데요.
너무 잘 올려서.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 올렸어, 너무 잘 올렸어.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진격이다.
네. 나필 있죠.
그리고 파고 들어갔죠.
네.
잠깐, 왕호 터졌.
결계 이후에
근데 킬캐치가 됐고
와우, 야, 오로라.
그리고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오로라 스킬 잘
나필이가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들어갔는데?
밀당 좋고요.
근데
들어갔다 나왔다.
그리고 투이.
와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제 들어갈 타이밍.
그리고 제카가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예.
그렇습니다. 트리플 킬.
아, 제제이.
하나 더 quadra kill.
그렇게
누가 시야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누구냐?
내가 갈게!
내가 한다.
몸으로.
내가 간다!
<clears throat>
네.
근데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죠.
근데 파고들면서
정지명령 결계.
와, 아니 진짜 케이틀린 진짜 너무 불쌍하다, 씨발.
와, 다 죽입니다.
PSG 싹 다 쓸립니다.
이니시는 탈리아가 걸어줬는데.
우디까지 커트.
<laughs> 아니 케이틀린 죽는 거 봐.
한화생명.
결국
작년이가 아직 기회 있다.
간다, 된다, 이거 됐다.
예.
지금인가요?
안녕.
막타.
까꿍.
여기 진짜 오래
와우.
놀랐지?
있었거든요.
예.
드래곤에 너무 용을 치려고 뭉치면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니가 가라, 하와이.
그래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메이플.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도
메이플 너무 많이
자, 이제
꽤 많이 긁었습니다.
맞았는데요?
용은 자, 블루가
용 주네요, 그냥?
먹기 좋은 각을 만들어 연계를 봐야 될 것
먹었고 가자. 정지명령.
근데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반응
같은데요.
네, 가사 체력이
나피리를
나피리
어라?
잡았습니다. 용 먹고 가사 잡고.
어라?
네.
아이의 존재 그리고 바드가 운명의 소용돌이로 뭐 이니시를 할 수 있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나는 한화생명이 이길 거라고 이미 알고 있었어. 조합부터 이게 한화생명이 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맞아요.
어차피 요릭은 없고.
어라?
근데 얼려놓고 너무 잘 올려서
오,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떨어졌는데요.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진격이다.
네. 나필 있죠.
그리고 파고 들어갔죠.
네. 자, 결계 이후에
일단 피노 죽었어요.
근데 킬캐치가 됐고
근데 그 다음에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나왔습니다.
나필이가 한 번 더.
네, 밀당 좋고요.
근데
들어갔다 나왔다.
와우, 우스 우스
투이.
제우스가
이제 들어갈 타이밍.
우스 우스
그리고 제카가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예.
그렇습니다. Trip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우스
하나 더 quadra kill. 더 잡을 사람이 없어요.
예.
우스.
그래서 한화생명
에이스.
누가 시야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누구냐?
내가 갈게!
내가 한다.
아, 탈리아 뭐예요?
내가 간다!
저긴 저렇게 간다고요?
근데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죠.
아니, 탈리아 미친 거 아니에요?
정지명령 결계.
와.
아, 다 죽입니다.
<laughs> 아니 탈리아 미친 거 아니야,
PSG 싹 다 쓸립니다.
우디까지 커트.
메이플? 아, 제제.
한화생명. 작년이가 재작년. 아직 기회 있다.
지금인가요? 지금인가요?
죽여야 돼요. 이런 건 죽여야 돼요.
막타 들어갑니다.
아, 여기 진짜 오래 있었거든요.
와.
예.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그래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이러면 용 먹었죠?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자, 이제
그래도 꽤 많이 긁었습니다.
용 무조건 하나 거죠?
용은 자, 블루가 먹었고 가자.
먹기 좋은 각을 만들어 연계를 봐야 될 것
정지명령.
근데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반응
같은데요.
네, 가사 체력이
안배사!
나피리
안배사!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용 먹고 가사 잡고.
한화생명. 네, 한화생명 결국 이 <laughs> 서로 밀고 당기게 하는 과정에서
게이드.
할 수 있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레드는 지금 몰라요. 지금 치고 있는지. 근데 약간 냄새 맡았죠?
그렇군요.
맞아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냄새 맡았죠?
어차피 요릭은 없고.
근데 얼려놓고
오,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오, 잘 올렸다.
너무 잘 얼려서
떨어졌는데요.
아타칸도 먹었다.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진격이다.
교전만 이기면, 교전만 이기면,
나필 있죠.
들어갔죠? 네. 자, 결계 이후에
이 근데 킬 캐치가 됐고
교전만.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나왔습니다.
나필이가 한 번 더.
오, 안배사,
네, 밀당 좋고요. 들어갔다
근데 그리고
안배사.
나왔다.
제우스가 그리고 제카가
이제 들어갈 타이밍.
예.
안배사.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그렇습니다. 트리플 킬. 하나 더 quadra kill.
Quadra kill.
더 잡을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서 네.
예.
왜냐면 미드 관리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예. 이 미드가 없으니까
그럼 오히려 우리가 간다.
오, 캐틀 이렇게 물리면,
강제로 거는 게 가능해서
베티.
캐틀 물리면,
그냥 꽂아버리는데요.
와, 위에다 올인!
베티 컷.
예.
우디 컷.
와,
다음 누굽니까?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아지도 쫓겨나고요. 누가 시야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누구냐?
내가 갈게!
내가 한다.
어?
역으로
내가 간다!
예?
근데 메이플은
네.
아니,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다.
근데
이거를.
정지명령 결계.
파고들면서 와,
아, 다 죽입니다.
PSG 싹 다 쓸립니다.
그렇죠. 우디까지 커트. 한화생명.
생명.
작년이가 재작년. 아직
지금인가요?
한번 쓱 보자.
기회 있다. 네.
지금인가요?
바로 원콤 내자.
막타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원콤.
아, 여기 진짜 오래 있었거든요.
와,
예.
진짜 개오래 있긴 했거든요.
정말 숙성된
거의 두 웨이브.
예.
네 땅굴. 아, 반피 피너 대기 중.
C자 부시도 먹었고 탈리아가 C자 부시에 있어서
예, 안 뺏어 오고요. 가서 뺏었고요.
이야,
계속 탈리아 쪽?
예, 예.
작전명 왕호야.
일단 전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hit and run에 성공하면
잘 뺐고 잘 나오긴 했어요.
네.
늦게 제곤에 너무 용을 치려고 뭉치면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화공영이 또 피 떨어지면은 용이 딜이 세가지고 좀 봐야 되긴
그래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하는데, 어우, 너무 잘 긁었어요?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야무지게 긁었고, 야미
자, 이제
그래도 꽤 많이 긁었습니다.
먹고, 일단 먹었고, 그 다음에
용은 자, 블루가 먹었고 가자!
먹기 좋은 각을 만들어 연계를 봐야 될 것
정지명령!
근데 나피리가 이거
같은데요?
근데 나피리는 핑퐁이 될만하지 않나?
한 번 정도 반응
네, 가사 체력이
나피리 그게 없나 보다, 스킬이.
나피리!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나피리 잘 잡았는데요?
용 먹고 가사 잡고.
한화생명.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맞아요.
어차피 요릭은 없고.
바위 왔고, 너무 잘 어울렸는데?
근데 얼려놓고
일단
오, 근데 궁이
오,
먹고요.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일단 먹고요.
너무 잘 얼려서
일단 먹었고요.
떨어졌는데요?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카사 쪽?
네.
진격이다.
나필 있죠?
암베사가 같이 들어가줘야 되긴 하는데?
네. 자, 결계 이후에
이 근데 킬 캐치가 됐고
아, 이거 잘 걸긴 했는데, 근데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나필이가 한 번 더.
좀 봐야 될지도.
나왔습니다.
네, 밀당 좋고요.
아, 다 봤네요.
근데
다
그리고 안배사
들어갔다 나왔다.
봤네요.
투입!
제우스가
이제 들어갈 타이밍.
다 봤네요. 이야.
그리고 제카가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예.
그렇습니다. 트리플 킬.
아지엠 혼자 남았어.
하나 더 quadra kill.
트라킬! 달라질 건 없죠.
진짜를 먹어놓긴 했는데 뭐 어쩔
그래요?
시간은 버는 건데.
건데.
예.
암바오한테 한번 줄이 한번 틀어볼래?
왜냐면 미드 관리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틀려볼래? 일로와, 일로와,
이 미드가
그럼 오히려 우리가
일로와.
없으니까
니가 틀려, 줄이.
간다.
강제로 거는 게 가능해서
일로와, 일로와.
베티.
그냥 꽂아버리는데요.
와, 위에다 올인!
암바햄이야. 이게
베티 컷.
예.
암바거든요.
우디 컷.
어떻게 막을래?
다음 누굽니까?
그리고
저지력이 너무 없어,
아지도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조합이.
쫓겨나고요.
예, 탈진 걸렸고요.
암바가 잘 큰
예.
추격해서
이상 저지력이 없는 조합이라 못 막아요, 못
사냥 시간입니다.
네, 급속 충전 잠시.
막아요. 이게 암바야.
네, 이것까지만 해도
누가 시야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오로라 어떻게?
누구냐?
오로라 그냥 궁각
내가 갈게!
내가
개맛돌인데?
내가 간다!
몸으로
근데
오로라 4인궁?
네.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오로라 궁 개맛돌인데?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죠.
근데
일로와!
정지명령
안바 형이야!
파고들면서 와
결계.
안바오야!
아, 다 죽입니다.
안바오야 오지마!
PSG 싹 다 쓸립니다.
그렇죠. 우디까지 커트. 한화생명.
생명.
네.
예.
작년이가 재작.
게임 내가 하냐고.
아직 기회 있다.
오,
네.
금인가요?
흑섬.
막타 들어갑니다.
띠용.
아, 여기 진짜 오래 있었거든요.
캬, 너신.
예. 정말 숙성된 예.
너신의 짜이맨.
네. 땅굴 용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바이 보여주나요?
반피
시너지?
C자 부시도 먹어.
안배사 오나요?
피너 대기 중.
온다 온다 온다.
탈리아가 C자 부시에 있어서.
예, 안 뺏어 오고요. 가서 뺏어
좀 빠른데? 오,
오,
뺏었고요.
스틸.
그래서 탈리아 쪽?
예.
일단 점멸 있어요.
스틸.
그래서 이렇게 hit and run에 성공하면 뭉치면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어우, 스틸. 시야도 우리가 많이 따놓긴 했는데. 이거 빠두궁 잘 봐야겠다.
그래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빠두궁. 쟤네 빠두궁이 약한 애 많아가지고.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자, 이제
그래도 꽤 많이 긁었습니다.
먹었다 먹었다.
용은 자, 블루가 먹고
먹기 좋은 걸 만들어.
먹었고 빠두궁 조금 아쉬웠고,
가자. 정지명령.
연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봤는데
나피는 살것.
네, 가사 체력이
아, 죽나?
나피리를
나피리
대간둥이 썼나 보네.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용 먹고
한화생명.
이게 맞음.
가사 잡고.
네, 한화생명 결국 이 밀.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제 거의
맞아요.
먹었는데 이거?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네, 어차피 요릭은 없고.
아닌가?
근데 얼려놓고
먹었는데?
오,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떨어졌는데요?
너무 잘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네,
설마 했네.
진격이다.
나필 있죠.
그리고 파고 들어갔죠?
네. 자, 결계 이후에
팀의 샌드위치가 됐고,
그래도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나왔습니다.
한 번 더.
나쁘지 않아.
밀당 좋고요.
나쁘지 않아.
근데
들어갔다
그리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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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왔고요.
암베사 투이!
제우스가 그리고 제카가
이제 들어갈 타이밍.
예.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그렇습니다. 트리플 킬.
야, triple kill, quadra kill.
하나 더 quadra kill. 더 잡을 사람. 예.
왜냐면 미드 관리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예. 이 미드가 없으니까
그럼 오히려 우리가 간다.
요.
강제로 거는 게 가능해서 그냥
밴픽.
와, 위에다 올인!
꽂아버리는데요.
밴픽 컷.
<laughs> 안바이.
우디 컷. 다음 누굽니까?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죠?
아지도 쫓겨나고요.
안바이.
네, 탈진 걸렸고요.
예.
추격해서 예.
시야가 필요해. 누가 시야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누구냐?
내가 갈게!
내가 한다!
저기 내려?
내가 간다!
몸을 네.
근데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와, 저기에 내려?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죠.
근데 파고들면서
정지명령 결계.
<laughs> 아, 케이트님
와
아, 다 죽입니다.
어떡하냐.
PSG 싹 다 쓸립니다.
<laughs>
그렇죠. 우디까지 커트. 한화생명.
생명! 결국
제제.
본인이 사랑하는 팀이 위기였기 때문에 다시 돌아온 거지 예전부터 뭔가 은퇴했다 돌아온 거니까요.
예.
예.
아, 은퇴했는데 메이플만한 미드가 없었나
작년이가 재작. 아직 기회 있다.
금인가요?
보네. 어, 이거는 아, 은퇴 마렵겠는데.
막타 들어갑니다.
여기
와우!
<laughs>
진짜 오래 있었거든요.
예.
아, 감동적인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말 숙성된 예. 네. 땅굴 먹었습니다. 킬. 피너 대기 중.
부시도 먹었고 탈리아가 C자 부시에 있어서
예, 안 뺏어 오고요. 가서 뺏었고요.
오, 뺏었어.
그래서 탈리아 쪽?
예.
일단 점멸 있어요.
피넛의 강타 싸움은 진짜?
그래서 이렇게 hit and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그래서 벽 긁어놨고
오?
네, 공사가 됐고요.
아, 근데 탈리아가 <laughs> 궁을 그으면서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자, 이제
그래도 꽤 많이 긁었습니다.
오로라한테 맞아가지고.
용은 자, 블루가 먹었고 가자!
먹기 좋은 각을 만들어
오, 나피리,
정지명령!
연계를 봐야 될 것
나피리,
근데
같은데요?
나피리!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반응 때
네, 가사 체력이
나피리를
나피리!
와, 나피리 아무것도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못했어.
용 먹고 가사 잡고.
한화생명.
압박감 때문에 카르마 쪽에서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오잉?
그렇군요.
맞아요.
6천인데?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네, 어차피 요릭은 없고.
와, 바드궁
근데 얼려놓고 오,
오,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대박!
너무 잘 올려서.
떨어졌는데요.
블루가 먹었고요.
네.
자, 진격이다.
네. 나피리 쪽
그리고 파고 들어갔죠?
네, 자, 결계 이후에
아, 캐틀, 캐틀, 캐틀!
PS인데 캐치가 됐고 나피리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오로라 잘 긁었고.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네, 밀당 좋고요.
근데 들어가서
들어갔다 나왔다.
제제이!
이제 들어갈 타이밍.
아, 제제이!
그리고 제카가
야.
예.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그렇습니다. Triple kill!
커드라?
하나 더 quadra kill!
펜타 까비네.
더 잡을 사람이 없어요.
예.
왜냐면 미드 관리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예. 이
오,
그럼 오히려 우리가 간다.
없으니까 강제로 거는 게 가능해서
캐틀! 아,
베티!
그냥 꽂아버리는데요.
와, 위에다
암베사궁까지!
베티 컷!
예.
제제이!
우디 컷! 다음 누굽니까?
그리고
아시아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누구냐?
내가 갈게.
내가 한다!
하하하,
몸으로!
내가 간다.
근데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죠.
메이플님 너무
근데
정지명령
가신 거 아니에요?
파고들면서 와,
결계! 아, 다 죽입니다.
PSG 싹 다 쓸립니다.
그렇죠. 우디까지 커트. 한화생명.
아니, 너무 앞으로 가신 것 같은데?
생명! 결국 책임이 미룰 수.
장면 아직 있다.
오! 너신!
예.
지금인가요?
역시 너신.
막타 들어갔습니다.
아, 여기 진짜 오래
와우.
이거를
있었거든요.
예.
기어코 집을 두 번 끊고 잡아내네?
예.
네, 땅굴 먹었습니다. 꿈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배사 오나요?
반피 피너 대기
C자 부시도 먹고
<clears throat> 안배사 와요?
중.
탈리아가 C자 부시 때 있어서
예, 안 뺐어 오고요. 가서 뺐어.
스틸 했어요! 너신!
뺐고요.
계속 예.
그리고 탈리아 쪽 일단 전면 있어요.
역시 너신. 일단 먹티 성공?
그래서 이렇게 hit and run에 성공하면 또 드래곤에 너무 용을 치려고 뭉치면 또 손해일 수도 있어서 최대한 치려면 꺼내서 쳐야 돼요.
이러면 괜찮은데요? 자, 이거 용에 좀 포커스가 많이 된 느낌인데? 가르기?
그래서 벽 긁어놨고
네, 공사가 됐고요.
메이플 반피에요. 메이플 반피?
메이플 체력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도 꽤
잘 긁었다, 한화생명.
용은 자, 블루가 먹었고
먹기 좋은 각을 만들어
용 나갔고?
가자! 정지명령.
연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바이가?
나피리가 이거 한 번 정도 반응 때
네, 가사 체력이
나피리를 잡았어요.
카사 잡았고, 나이스!
잡았습니다. 용 먹고 가사 잡고.
한화생명.
오, 이러면은 너무 좋죠?
네, 하나 결국 이 서로 밀고 당기게 하는 과정에서
한화생명.
시야 장악이 좀 느려졌습니다.
그렇군요.
자,
맞아요.
이제 거의 먹었는데 상대편도 오긴 하거든요. 네, 어차피 요릭은 없고.
봐야 돼요? 오, 근데 바두궁 대박.
오, 근데 궁이 너무 적절한 위치에 잘
너무 잘 올려서
이러면
떨어졌는데요.
블루가 먹었고요.
먹었어요.
네.
바이 들어오고?
진격이다.
나피리 쪽
그리고 파고 들어갔죠?
네, 결계 이후에
바이가 죽어요?
캐치가 됐고
근데 중간에 제카가 잘 긁고 나왔습니다.
근데 앞에?
네, 밀당 좋고요.
근데
야, 한화생명!
들어갔다 이제 들어갈 타이밍.
그리고 제카가
끝났어요, 한화생명.
네.
진영을 이미 갈랐어요.
그렇습니다. Triple kill!
잘한다, 역시.
하나 더 quadra kill!
<clears throat> Quadra.
를 먹으러 갈래.
그렇죠. 누구냐?
내가 갈게.
내가 한다!
몸으로 내가 간다.
탈리아가 이걸 몸으로 가요?
근데 메이플은 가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미드거든요. 어쩔 수 없죠.
근데 베티한테, 자, 바이가
파고들면서 결계. 아, 다 죽입니다.
싹 다 쓸립니다.
그렇죠.
GG. 이거는 mid 가면 끝나요.
Position to cut off HLE from approaching, but Peanut has kind of dragged it back into the pit. Here we go.
Karsa can always jump in, has flash available at 4K now.
Oh.
The Weaver's Wall, fantastic, but not enough damage yet.
Oh, yeah.
PSG don't commit to the play, and Karsa wants to jump, and he's like, okay, wait, too late. The ulti sent from Peanut onto the enemy jungle before he can react.
Bard ult flashed. Full send on the Karsa.
Karsa flashes away.
Flashes. Does he have W? No, he doesn't. He must have used it earlier.
The call back not available, and down drops Karsa.
Good engage by Peanut. If Naafiri has W, it's awful, but she doesn't.
Hanwha Life play the patient game, and it pays off again.
Atakan's in 10. Do they just do Atakan as well?
Patient is a great word for it, his stats TP.
No, they're basing.
He should be able to... No, it's gone, right?
Maple's in there.
Barrage, Weaver's Wall at 3K, Tempered Fate, nice from Delight.
Bard ult's pretty good, but it...
Keep him from getting near.
Karsa doesn't get it.
Karsa walks up, almost steals it, but he does not.
Double smite.
That's what matters. Peanut launches an engage again and sacrifices his life, but in goes Zeka, all in as Karsa's up next.
Peanut's in there. Redemption use. A bit too late though. Zeka flashes. Karsa's in. Nice Q flash by Zeus. Ah, he eats them up.
Woody run over by the Ambessa, and Hanwha Life see the angle.
He eats them up. Q misses from Delight.
Maple just stands there, finds a kill.
Maple snipes him. Triple kill.
It ain't pretty. It ain't <laughs> that great, but a quadra over to Zeka.
Zeka Quadra. Holy!
Put them away.
It's fast enough, isn't it? Weaver's Wall comes out, Maple separates.
Oh, Maple!
It's nice, but he's in quite deep. Even though Delight's buying time, here comes Peanut again.
Onto Betty. Great dive.
It's Betty every time who doesn't get to play the game.
Again. Perfect dive. Perfect dive.
Hanwha Life woke up at Worlds. This is the form we expected as they now look to run it down mid.
Perfect dive. GG. End mid.
I mean, the combo's just way too clean.
Alright, this draw is going to be mental. By the way, this draw is going to be crazy.
27 minutes. Hey, gonna connect from Viper.
Peanut.
Positioning so much better for PSG.
Peanut is his last worlds, and that's why he steals it!
W5, stolen.
That's why he steals it!
Peanut walks in, ready to walk out, he flashes out.
Because he knows he goes to military.
What a steal.
Because he knows he has to show up.
Hanwha Life now on the board and the objective, and that's one way to get back into the game.
Beautiful. Gets the pig on the bot side.
We saw Peanut steal so many objectives throughout the playoffs, and he continues to replicate that performance here at Worlds.
Gets the dragon steal. Gets the scuttle crab without dying.
But Peanut has kind of dragged it back into the pit.
Okay, Peanut is confident in the smite. He goes in.
Here we go.
Caitlyn ult.
Karsa can always jump in, has flash available at 4K now.
The light tanks most of it. Maple is not...
The Weaver's Wall, fantastic, but not enough damage yet.
Maple's ult is not bad, but they're so chunked already. Maple is lower than half HP.
PSG don't commit to the play, and Karsa wants to jump, and he's like, okay, wait, too late.
Peanut smites takes it.
The ulti sent from Peanut onto the enemy jungle before he can react. Karsa flashes away.
Wait, what the hell? Karsa didn't have his W, so he just gets run down.
The call the pack not available, and down drops Karsa.
He's dead.
Hanwha Life play the patient game, and it pays off again.
Nah, chat, HLE is gonna win. They have the better scaling comp.
Patient is a great...
Pings are coming down now. It may be too late.
Maybe teams didn't catch up on the meta yet.
Let's find out.
We will see Jarvan in BO5s anyway, and he might win more games in BO3s, BO5s.
I mean, Azhi has TP. He should be able to... No, it's gone, right?
I just think it's a very troll pick early game.
Barrage, Weaver's Wall at 3K, Tempered Fate, nice from Delight.
What? The light cancelled Zeus's ult.
Keep him from getting near. Karsa walks up, almost steals it, but he does not.
Okay, but Karsa doesn't really secure it.
That's what matters.
Ult from Zeka is amazing.
Peanut launches an engage again and sacrifices his life, but in goes Zeka, all in as Karsa's up next.
Look at Karsa. He gets reset. Zeka flashed in. Wait, Karsa, are you sure you want to go that way? I don't think so. <gasps> Zeus!
Woody run over by the Ambessa, and Hanwha Life see the angle.
Zeus! Holy shit! He's farming them.
Maple just stands there, finds a kill. It ain't pretty.
Triple kill for Zeka.
It ain't <laughs> that great, but a quadra over to Zeka.
Quadra kill for Zeka. Nah, but HLE solo laners popping up in this fight.
It's got enough for Hanwha Life.
Holy.
PSG just get lanes more effectively and making it harder
Oh,
Like this,
as...
here we go.
onto Betty, who's by himself now with Woody aside, doesn't matter.
That's a knockup. That's a Zeka ult. That's a Zeus. <laughs>
Peanut launches to the back line, and Betty doesn't stand a chance. With engage comes easy task from Hanwha Life.
That was like the old school AD carry into a dive comp.
Zeka now on the chase, and PSG caught in a choke.
<laughs>
Redemption helps save their life, but they've done enough to secure the third Drake.
He flashed, he dashed, he barriered, he got redemption, he got killed from karma.
The combos are clean.
from HLE. They shut down Betty.
And he just got completely blown up anyway.
Woody is quick to follow. Well, converted
It's fast enough, isn't it?
Maple?
Weaver's Wall comes out.
Where?
Maple separates.
Whoa, Maple.
It's nice, but he's in quite deep. Even though Delight's buying time, here comes Peanut again.
Oh, Betty.
It's Betty every time who doesn't get to play the game. Hanwha Life woke up at Worlds.
Oh, nah, bro.
This is the form we expected as they now look to run it down mid.
Oh, nah, bro. Nah.
I mean, the combo's just way too clean.
Play, like, seriously. Okay, I mean, sure, Maple did what he did, but did you see what happened to Betty in the last two fights?
27 minutes, HLE wipe PSG off the Rift. They're looking to end the game right now.
This is how it should look, Betty, if Hanwha Life are playing.
Holy shit, man.